할렐루야! 서머나교회 TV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13장 30절 말씀을 통해 세상 속 선과 악의 공존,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완전한 분리와 심판의 진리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본문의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이 땅에는 곡식과 가라지처럼 선한 이와 악한 이가 섞여 삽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지혜와 크신 인내로 미리 악을 뽑지 않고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하십니다. 이는 인간의 조급함을 넘어선 주님의 주권적 섭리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명확한 분리입니다. 반드시 추수 때가 오면 모든 것이 명확히 분리됩니다. 가라지는 불사르기 위해 묶이고 곡식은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갑니다. 모든 숨겨진 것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서 각자의 진정한 정체와 행위가 온전히 판명될 것입니다. 셋째, 의인에게는 영원한 소망, 악인에게는 준엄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갈 곡식은 영원한 안식과 생명을 얻습니다. 그러나 가라지는 심판의 불길 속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방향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때로 불공평해 보이고 악이 득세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당신의 인내 가운데 가장 선하고 의로운 때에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갈 곡식임을 기억하며 흔들림 없는 소망과 인내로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오늘 하루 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가를 묵상합시다. 가라지처럼 세상에 물들어 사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오직 진리의 말씀에 뿌리내린 곡식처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함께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속에서 진정한 곡식으로 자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추수 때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마지막 날 주님의 곳간에 들림받는 복된 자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축복합니다.